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전 세계는 곳곳에서 우리에게 전쟁과 재난의 소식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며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어 우리에게 불길한 소식을 들려줍니다. 그러나 정작 어려운 상황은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현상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세계에 보이지 않는 이면에는 악한 마귀가 도사리고 있어 믿지 않는 사람은 물론 믿는 사람조차 멸망시키기 위해 갖은 책동을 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려운 때 어려운 상황에 처하여 도저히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수없이 많은 문제와 난관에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생활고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갈 길을 찾지 못하여 방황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인간을 실족케 하여 재기불능의 상태로 만들기도 하며 인간의 영혼을 짓눌러서 고통당하게 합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시달린 사람들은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실제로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온갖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의 온갖 책동을 무력화시키며 아무리 험한 세상에서도 맑고 밝고 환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특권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승리자가 될 뿐 아니라 영원한 천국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특권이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생명줄과 같은 것이며 가장 위력적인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러한 기도의 능력에 대하여 말씀드림으로써 여러분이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도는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만듭니다. 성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우리를 거룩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어찌할 수 없이 죄를 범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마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나 실제로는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지은 죄를 그대로 놓아두게 되면 그 죄로 인한 죄책과 정죄의식이 인간의 마음을 무섭게 파고듭니다. 그래서 마음이 초조해지고 강박관념이 들어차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는 이것을 기회로 해서 맹렬하게 참소를 합니다.
사람이 이런 상태에 처하게 되면 죄책과 정죄의식에 눌려 파괴적이 되어 자폭하고 말거나 아니면 죄에 대해 무디어져서 더욱 깊은 죄악으로 치닫게 되고 맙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이 죄를 짓고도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영영 하나님께 버림받는 고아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써 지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란 죄에 대한 죄책감이나 단순히 후회하는 것과는 차원이 전혀 다릅니다. 회개란 나의 잘못을 고백한 다음 양심이 살아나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여 삶의 방향을 바꿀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를 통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맡겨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이와 같이 기도란 우리의 삶을 죄로부터 지켜주며 경건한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도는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이 세상을 사는 우리는 여러 가지 생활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요즘 같은 실적 위주의 사회에서 또는 경쟁 사회에 살다 보면 자연히 마음에 스트레스가 다가옵니다. 그뿐 아닙니다. 생각지 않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우리들에게 무거운 고통과 괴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이래서 현대를 사는 사람들은 일에 쫓기고 생활에 쫓기며 문제에 시달려 불안하고 초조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의 평안을 잃고 허둥대며 피곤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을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자신만을 믿고 의지하다가는 백이면 백 모두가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의 모든 짐을 다 맡기고 나면 마음속에 강물 같은 평화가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닥친다 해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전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기도는 기적을 산출합니다. 성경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는 기적을 산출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히 통곡하며 간절하게 드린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셨을 뿐 아니라 십오 년 동안 생명을 더 연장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뿐 아닙니다. 아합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땅에 물이 마르고 기근이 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상에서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인 뒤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조금 후에 큰 비가 내렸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를 일으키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회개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하고 우리의 모든 짐을 기도로 맡기고 나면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이 믿음이 기적을 낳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기적을 기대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집니다. 그러나 막연히 기대한다고만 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일점일획도 변치 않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주님을 의지하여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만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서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의 말씀과 같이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십시오. 그리하여 인생의 위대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셋째 기도라고 주님이시여 빌리그라함 박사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큰 은총을 얻고 또 능력으로 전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